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은 도로망이 좋은 도천면의 카페처럼 예쁜 창녕촌집을 소개드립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남지 IC와 영산 IC 사이에 있어 도로망이 좋은 도천면의 중앙에 위치한 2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실제로 카페를 해도 되는 창녕촌집입니다. 본 매물은 마을을 통해서도 들어올 수 있고 제방을 통해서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건물을 필로티 구조로 지어 마을에서 들어오는 1층은 창고나 주차장으로, 제방을 통해 들어오는 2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전체적으로 개방형 창고처럼 되어 있고 실외 화장실과 창고를 각각 마련해 놓았습니다. 나머지 공간엔 주차장으로 사용하셔도 될 듯 하고요. 우리 집 앞에는 2대 정도 주차할 공간이 있어 여기에 주차를 하고 있고 세면대와 작은 텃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건물 앞에는 적당한 면적의 데크가 있고 데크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상당히 좋답니다. 안으로 들어갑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 중문을 열고 들었으면 카페 분위기의 예쁜 실내가 나옵니다.
남향과 제방 쪽으로 넓은 창을 내어 바깥의 풍경을 실내에서도 즐길 수 있답니다. 거실창은 만들어 놓았지만 아파트의 거실 확장형처럼 항상 거실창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넓은 창문으로 보는 제방 쪽 풍경입니다. 벚꽃이 피는 초봄이라 낮에도 이처럼 이쁘지만 밤에는 더 예쁘다고 하네요. 거실 반대편의 주방입니다. 중앙에 길쭉한 식탁을 두고 있으며 싱크대는 하부장만 있어 시원스럽습니다. 식탁이 중간에 있지만 넓은 창을 마주보고 있어 갑갑하지는 않겠죠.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는 나란히 두고 사용합니다. 취사는 3구 인덕션과 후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주방 옆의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는 여기에 두고 사용하며 각종 엑기스도 여기에 보관합니다. 아래층의 창고에도 엑기스가 많이 있었지만요. 주방 옆의 달아낸 창고입니다. 선반을 만들어 각종 생활용품을 보관해도 좋을 것 같죠. 침실로 사용하는 방입니다. 방이 상당히 넓죠. 옷장도 침대도 있는데 여유 공간이 많습니다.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 주인분들이 모두 직업을 가지고 계셔서 정리할 시간이 없으시답니다. 제가 보기엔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 말이죠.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의 욕실입니다. 넓진 않아도 모던한 스타일이라 각자의 취향에 따라 정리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경사진 지붕이라 높낮이가 다르지만 다양한 쓰임새가 될 듯합니다. 손자, 손녀들의 놀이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나만의 생각을 정리하는 공간으로 또는 작은 수납장들로 수집품들을 전시하거나 모으는 장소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별도의 침실로 꾸민 장소가 있어 간혹 오는 자녀들의 침실로 사용해도 좋겠죠. 그럼 오늘의 매물 현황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도천면이며 대지는 93평이고 건물은 2018년 8월 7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 필로티 구조의 2층 주택입니다. 1층은 창고와 주차장으로 이용 가능하며 2층은 단독주택으로 29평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방둘, 거실 겸 주방, 욕실 하나, 다용도실, 다락방 구조며 1층에 실외 화장실과 창고가 있습니다. 주차는 2대 이상 가능하며 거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남향입니다. 단독주택이라 별도의 관리비는 없으며 잔금 시 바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